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인구항입니다. 인구항에 왔는데요. 예, 아직, 아직도 예, 차들은 많이 있네요. 예, 낚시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. 자, 그런데 오늘 파도가 예, 좀 높은 편이네요. 그래서 낚시하기 예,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평상시보다 많이 뒤로 물러나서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. 자, 파도가 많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휴일이라서 예, 많은 분들이 낚시를 나오셨네요. 예, 자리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방파제 끝까지 쭉 예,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면수가 나오면서 예, 이 인구항이 뜨고 있는데요. 오늘은 예, 파도가 높아서 예, 고기가 좀 빠지지 않았나 하는 예상을 하게 됩니다. 자, 낚시하시는 모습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세 시쯤 됐는데요. 뭐 고기가 잡히는 모습이 잘 안 보이네요. 예. 예, 그러나 낚시하러 오시는 분은 아직도 많이들 계십니다. 자, 이쪽 앞쪽에는 예, 자리가 좀 비어 있네요. 자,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쪽으로 가면 낚시하는 모습이 전부 보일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영상을 마치고요, 가려고 하는데 여기 고기 잡으신 사장님이 나오셔갖고요. 자, 오전 시간대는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. 근데 오후에는 지금, 지금 한 네 시 정도 돼가는데요. 네 마리밖에 못 잡으셨다고 합니다. 오후에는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제가 영상을 요거 마무리하고 나오다가 지금 네, 사장, 나오신 사장님한테 여쭤보고 영상을 찍은 겁니다. 이 영상은 어디에 갖다 붙일지 모르겠네요. 앞면에다 붙일지 뒷면에다 붙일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나오면서 예, 이렇게 이면수를 널어 놓은 걸 보았는데요. 이거는 어느 시간대 잡은지 모르겠습니다. 꽤 많이 잡으셨네요. 한 칸에 한 열 마리 정도씩 치면 한 삼십 마리는 잡으셨네요. 어, 시간대는 예, 잘 모르겠습니다. 어느 시간대 잡았는지. 자, 세 칸인데요. 세 칸에 빽빽하게 들어차 있, 있습니다. 자, 이것은 예, 낚시하는 모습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자, 여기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 자, 파도가 노을성 파도로 해서 예, 바위에 부딪히는, 예, 부딪히면 물이 높이 튀어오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큰 파도가 오고 있네요. 자, 테트라포트가 많이 위에 까지 젖어 있습니다. 아, 미끄러질 염려가 있으니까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관망을 했는데요. 낚시하시는 분들이 보이는 분만 한 이십, 삼십 분 되는데 한 시간 동안 한 마리도 잡아 올리는 것을 못 보았습니다. 자, 파도가 높은 관계로 인해서 고기가 가까이 붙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예, 한 마리도 못 올리고 있습니다. 쭉 훑어보고 있는데요. 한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안 나오네. 조금 더 살펴보고 예, 저는 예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강릉에 예, 조상님 예, 한식도 되고 해서 예, 조상님의 산소를 벌초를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강릉을 지나서 이렇게 쭉 훑어왔는데요. 파도가 높아서 어느 곳에서도 고기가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. 기상 상황이 좋지가 않네요. 자, 물이 튀어 올라서 낚시하시는 분들도 뒤로 많이 후퇴하셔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 파도가 부딪히면 물이 많이 튀어오릅니다. 파도가 계속 똑같은 파도가 오는 게 아니고요. 가끔씩 가다 큰 파도가 오면 물이 튀어오릅니다. 아, 그래서 위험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후로도 한 삼십 분 정도 더 지켜보았는데요. 파도만 점점 높아지고, 예, 그 이후로도 고기를 예, 잡는 분이 안 계시네요. 자, 시간이 좀 흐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현재는 예, 고기가 전혀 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낚시하시는 분들이 점점 뒤로 물러나고 있습니다. 예, 파도가 점점 예, 센 파도가 오고 있네요.
자, 더 이상 비전이 없는 것 같아서, 예, 저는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인구황이었습니다.